선량한 마음으로 주님을 생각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그분을 찾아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이제 주님을 만나려 합니다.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보여주시고 당신의 말씀을 만지게 해주십시오. 저를 보시는 주님의 기쁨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저와의 만남을 기뻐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창조주 야훼의 위로. 이사야 51장. 나의 말을 들어라. 정의를 추구하고 야훼를 찾는 자들아, 너희를 떼어낸 바위를 우러러보고 너희를 파낸 동굴을 쳐다보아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우러러보고 너희를 낳아준 사라를 쳐다보아라. 내가 부를 때 그는 혼자였으나 나는 그에게 복을 내려 자손이 번성하게 하였다. 그렇다. 야훼가 시온을 불쌍하게 보고 다 허물어진 그 모습을 가엾게 여기리라. 그리하여 그 황무지를 에덴처럼 만들고 그 벌판을 야훼의 동산처럼 만들어 흥겨움과 즐거움이 넘치고 감사의 노랫가락이 울려 퍼지게 하리라. 뭇 백성들아, 똑바로 나를 쳐다보아라. 부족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훈계가 나에게서 나간다. 나의 법이 뭇 백성의 빛이 되리라. 내가 세울 정의가 홀연히 닥쳐오고 내가 베풀 구원이 비처럼 쏟아져 오리라. 내가 팔을 휘둘러 뭇 백성을 재판하면 바닷가 주민이 나에게 희망을 두고 나의 팔에 기대를 걸리라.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라. 땅을 굽어보아라. 하늘은 연기처럼 쓰러지고 땅은 옷처럼 헤어져 주민이 하루살이처럼 꺼지리라. 그러나 내가 베풀 구원은 영원하고 내가 세울 정의는 넘어지지 않는다. 나의 말을 들어라. 정의를 익히 아는 자들아, 나의 훈계를 마음속 깊이 간직하는 자들아, 사람들의 욕설을 두려워 말라. 비방을 받더라도 낙심하지 말라. 그들은 좀에 쓸려 떨어지는 옷이요 빈대 좀에 먹혀 삭아지는 양털이다. 내가 세울 정의는 영원하고 내가 베풀 구원은 대대에 미친다. 야훼여, 당신의 팔을 벌떡 일으키십시오. 그 팔에 힘을 내십시오. 옛날 옛적에 하셨듯이 팔을 일으키십시오. 라합을 찢던 그 팔을, 용을 찔러 죽이던 그 팔을 일으키십시오. 바다 깊은 물구렁을 말리던 그 팔을, 깊은 바다에 길을 내어 구원받은 백성을 건너게 하던 그 팔을 일으키십시오.
야훼께서 구해내신 백성이 돌아올 것입니다. 환성을 올리며 시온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즐거움이 길이 머리 위를 감돌고 흥겨움과 즐거움을 주체할 수 없으리니 걱정과 한숨은 이내 쓰러질 것입니다. 너희를 위로할 자 나밖에 또 누가 있으랴. 어찌하여 너희는 죽을 인생을 겁내느냐. 말라버릴 풀 같은 인생을 겁내느냐. 너희가 잊었구나. 너희를 지은 이 하늘을 펼치고 땅을 세운 야훼를. 때려 부술 듯이 화를 내며 너희를 괴롭히던 자들이 두려워 너희는 부들부들 떨고만 있었지. 그런데 그 화를 내며 너희를 괴롭히던 자들이 지금은 모두 어디 있느냐. 사슬에 묶인 자들이 곧 풀려나고 땅굴에서 살아나오며 양식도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나 야훼가 너희 하느님이다. 파도 소리도 요란하게 바다를 뒤흔드는 나의 이름은 만군의 야훼이다. 나는 너희 입에 나의 말을 담아주고 나의 손 그늘에 너희를 숨겨준다. 하늘을 펴고 땅을 세우면서 시온을 향해 선포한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깨어라, 깨어라. 너 야훼의 손에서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신 예루살렘아, 일어나거라. 네가 그 어지럽게 하는 술잔을 들이켰구나. 제가 낳은 모든 자식들 중에 저를 인도해 줄 자가 하나도 없고 제 손으로 길러낸 자식들 중에 손으로 잡아주는 자 하나도 없는 신세. 네가 이 두 가지 봉변을 당하였건만 누가 있어 너를 동정하더냐. 침략과 파괴, 기근과 전쟁을 겪었지만 누가 있어 너를 위로하더냐. 너의 자식들은 야훼의 크신 노여움을 사 내 하느님의 책망을 듣고 마치 그물에 걸린 노루처럼 거리의 모퉁이 마다에 맥없이 쓰러져 있구나. 그러니 내 말을 들어라. 이 불쌍한 것아, 네가 술도 먹지 아니하고 비틀거리는구나. 당신의 백성을 감싸주시는 너희 하느님 너의 주 야훼께서 말씀하신다. 보아라, 내가 네 손에서 어지럽게 하는 그 술잔을 거두리라. 나의 진노의 잔을 거두리니 네가 다시는 마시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 잔을 너를 괴롭히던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땅에 엎드려라. 우리가 디디고 지나가겠다. 너에게 이렇게 기막힌 소리를 하며 너의 등을 땅바닥 밟듯 밟고 길바닥처럼 디디고 지나가던 자들의 손에 그 잔을 넘겨주리라. 이사야 52장.
깨어라, 깨어라, 너 시온아, 힘을 내어라. 찬란하게 몸을 단장하여라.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아, 할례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너에게 들지 못하리라. 먼지를 털고 일어나거라. 포로가 되었던 예루살렘아, 너의 목에서 쇠사슬을 끌어버려라. 포로가 되었던 내 딸 시온아. 그렇다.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값없이 팔려갔으니 너희를 물러내는데 돈을 내야 할 까닭이 없다. 그렇다. 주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의 백성이 처음에는 에집트로 몸부칠 곳을 찾아 내려갔었고 나중에는 아시리아한테 억눌려 큰 고생을 하였다. 그런데 내가 이러고만 있을 때가 아니지. 야훼의 말씀이시다. 나의 백성은 억울하게 붙들려가 고생하고 그들을 마구 부려먹는 자들은 개가를 부르는데 야훼의 말씀이시다. 나의 이름은 날이면 날마다 멸시당하고 있구나. 이제 나의 이름을 내 백성에게 알려주리라. 그날 그들은 깨달으리라. 나 여기 있다 하고 말한 것이 바로 나임을. 반가워라. 기쁜 소식을 안고 산등성이를 달려오는 저 발길이여. 평화가 왔다고 외치며 희소식을 전하는구나. 구원이 이르렀다고 외치며 너희 하느님께서 왕권을 잡으셨다고 시온을 향해 이르는구나. 들어라 저 소리, 보초에 외치는 소리. 시온으로 돌아오시는 야훼와 눈이 마주쳐 모두 함께 환성을 올리는구나. 예루살렘에 무너진 집터들아, 기쁜 소리로 함께 외쳐라. 야훼께서 당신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도로 찾으신다. 야훼께서 만국 앞에서 그 무서운 팔을 걷어붙이시니 세상 구석구석이 우리 하느님의 승리를 보리라. 어서 떠나거라. 어서 빠져나가거라. 부정한 것은 아예 건드리지도 말라. 야훼의 그릇들을 받들고 갈 자들아, 부정을 탈까 두렵다. 어서 나가거라. 그러나 너희는 쫓기듯 나가지도 말고 도망치듯 달아나지도 말라. 야훼께서 앞장서신다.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너희를 호위하신다. 이제 나의 종은 할 일을 다 하였으니 높이 높이 솟아오르리라. 무리가 그를 보고 기막혀 있었지. 그의 몰골은 망가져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었고 인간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었다. 이제 만방은 그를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고 제왕들조차 그 앞에서 입을 가리우리라. 이런 일은 일찍이 눈으로 본 사람도 없고 귀로 들어본 사람도 없다.
이사야 53장. 그러니 우리에게 들려주신 이 소식을 누가 곧이 들으랴? 야훼께서 팔을 휘둘러 이루신 일을 누가 깨달으랴? 그는 메마른 땅에 뿌리를 박고 가까스로 돋아난 해순이라고나 할까? 늠름한 풍채도 멋진 모습도 그에게는 없었다. 눈길을 끌만한 볼품도 없었다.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퇴박을 맞았다. 그는 고통을 겪고 병고를 아는 사람, 사람들이 얼굴을 가리우고 피해갈 만큼 멸시만 당하였으므로 우리도 덩달아 그를 업신여겼다. 그런데 실상 그는 우리가 앓을 병을 알아주었으며 우리가 받을 고통을 겪어주었구나. 우리는 그가 천벌을 받은 줄로만 알았고 하느님께 매를 맞아 학대받는 줄로만 여겼다. 그를 찌른 것은 우리의 반역죄요, 그를 으스러뜨린 것은 우리의 악행이었다. 그 몸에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를 성하게 해주었고 그 몸에 상처를 입음으로 우리의 병을 고쳐주었구나. 우리 모두 양처럼 길을 잃고 헤매며 제멋대로들 놀아났지만 야훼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셨구나. 그는 온갖 굴욕을 받으면서도 입 한 번 열지 않고 참았다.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가만히 서서 털을 깎이는 어미 양처럼 결코 입을 열지 않았다. 그가 억울한 재판을 받고 처형당하는데 그 신세를 걱정해주는 자가 어디 있었느냐? 그렇다. 그는 인간 사회에서 끈기였다. 우리의 반역죄를 쓰고 사형을 당하였다. 폭행을 저지른 일도 없었고 입에 거짓을 담은 적도 없었지만 그는 죄인들과 함께 처형당하고 불의한 자들과 함께 묻혔다. 야훼께서 그를 때리고 찌르신 것은 뜻이 있어 하신 일이었다. 그 뜻을 따라 그는 자기의 생명을 속죄의 제물로 내놓았다. 그리하여 그는 후손을 보며 오래오래 살리라. 그의 손에서 야훼의 뜻이 이루어지리라. 그 극심하던 고통이 말끔히 가시고 떠오르는 빛을 보리라. 나의 종은 많은 사람의 죄악을 스스로 짊어짐으로써 그들이 떳떳한 시민으로 살게 될 줄을 알고 마음 흐뭇해하리라. 나는 그로 하여금 민중을 자기 백성으로 삼고 대중을 전리품처럼 차지하게 하리라. 이는 그가 자기 목숨을 내던져 죽은 때문이다. 반역자의 하나처럼 그 속에 끼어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그 반역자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한 때문이다.
이사야 54장. 환성을 올려라. 아기를 낳아보지 못한 여인들아, 기뻐 목청껏 소리쳐라. 산고를 겪어본 적 없는 여자야, 너 소박맞은 여인의 아들이 유부녀의 아들보다 더 많구나. 야훼의 말씀이시다. 천막 칠 자리를 넓혀라. 천막 휘장을 한껏 펴라. 줄을 길게 늘이고 말뚝을 단단히 박아라. 네가 좌우로 퍼져나가리라. 네 후손은 뭇 민족을 거느리고 무너졌던 도시들을 재건하리라. 두려워 말라. 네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수줍어 말라. 다시는 창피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처녀 때의 수치를 잊을 것이요 과부 때의 창피를 결코 되짚지 아니하리라. 너의 창조주께서 너의 남편이 아니시냐. 그 이름 만군의 야훼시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의 구세주 아니시냐. 그분은 전 세계의 하느님이라 불리신다. 그렇다. 버림받은 여자, 가슴에 상처를 입은 너를 야훼께서 부르신다. 조강지처는 버림받지 않는다. 너의 하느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잠깐 너를 내버려 두었었지만 큰 자비를 기울여 너를 다시 거두어들이리라. 내가 분이 복받쳐 내 얼굴을 잠깐 너에게서 숨겼었지만 이제 영원한 사랑으로 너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너를 건지시는 야훼의 말씀이시다. 내가 또다시 노아 시대에서처럼 맹세한다. 노아의 홍수가 다시는 세상을 휩쓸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했듯이 나 이제 또다시 맹세한다. 내가 다시는 홧김에 너를 혼내주지 아니하리라. 산들이 밀려나고 언덕이 무너져도 나의 사랑은 결코 너를 떠나지 않는다. 내가 주는 평화의 계약은 결코 무너지지 않는다. 너를 불쌍히 여기시는 야훼의 말씀이시다. 광풍에 시달려 고생하여도 위로해주는 이 없는 도성아, 이제 나는 너의 돌들을 홍옥 위에 쌓아 올리고 청옥 위에 성의 주추를 놓으리라. 루비로 요새의 뾰족탑을 만들고 수정으로 성문들을 만들며 성둘레를 보석으로 쌓으리라. 너의 아들들은 모두 야훼의 제자가 되고 크나큰 평화를 누리리라. 네가 정의 위에 튼튼히 서서 온갖 압박에서 풀려나리니 두려워할 일이 없으리라. 온갖 공포가 사라져 너에게 닥쳐오지 아니하리라. 억울하게 공격을 받는 일이야 있겠지만 너를 공격하는 자가 도리어 망하리라. 숯불을 불어 피우고 자기가 쓸 연장을 만드는 대장장이를 나 말고 누가 만들었겠느냐. 닥치는 대로 부수는 파괴자를 나 말고 누가 만들었겠느냐. 너를 치려고 벼린 무기는 아무리 잘 만들었어도 소용이 없으리라. 너를 법정에 고소하는 혀가 도리어 패소에 쓴 잔을 마시리라.
바로 이것이 야훼의 종들이 나에게서 받을 몫이다. 내가 이 권리를 그들에게 돌려준다. 야훼의 말씀이시다. 이사야 55장. 너희 목마른 자들아, 오너라. 여기에 물이 있다. 너희 먹을 것 없는 자들아, 오너라. 돈 없이 양식을 사서 먹어라. 값없이 술과 젖을 사서 마셔라. 그런데 어찌하여 돈을 써가며 양식도 못 되는 것을 얻으려 하느냐? 애써 번 돈을 배부르게도 못하는데 써버리느냐? 들어라. 나의 말을 들어보아라. 맛 좋은 음식을 먹으며 기름진 것을 푸짐하게 먹으리라. 귀를 기울이고 나에게로 오너라. 나의 말을 들어라. 너희에게 생기가 솟으리라. 내가 너희와 영원한 계약을 맺으리라. 다윗에게 약속한 호의를 지키리라. 나는 그를 뭇 백성들 앞에 증인으로 세웠고 부족들의 수령과 군주로 삼았다. 이제 너는 네가 알지 못하던 민족을 부르리라. 너를 모르던 민족들이 너에게로 달려오리라. 너희 하느님 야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께서 너를 영화롭게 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야훼를 찾아라. 만나주실 때가 되었다. 그를 불러라. 옆에 와 계신다. 불의한 자는 그 가던 길을 돌이켜라. 허영에 들뜬 자는 생각을 고쳐라. 야훼께 돌아오너라. 자비롭게 맞아주시리라. 우리의 하느님께 돌아오너라. 너그럽게 용서해 주시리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같지 않다. 나의 길은 너희 길과 같지 않다. 야훼 말씀이시다. 하늘이 땅에서 아득하듯 나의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 나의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다. 하늘에서 쏟아지는 비, 내리는 눈이 하늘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흠뻑 적시어 싹이 돋아 자라게 하며 씨 뿌린 사람에게 씨앗과 먹을 양식을 내주듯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그 받은 사명을 이루어 나의 뜻을 성취하지 아니하고는 그냥 나에게로 돌아오지는 않는다. 이제 너희는 기뻐 뛰며 길을 떠나 안내를 받으며 탈 없이 돌아가리라. 너희를 맞아 산과 언덕들은 환성을 터뜨리고 들의 나무가 모두 손뼉을 치리라. 가시나무 섰던 자리에 전나무가 돋아나고 쐐기풀이 있던 자리에 소귀나무가 올라오리라. 이런 일이 야훼의 이름을 들날리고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표가 되리라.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자애로우신 하느님, 새로이 갖게 될 하나님의 집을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 주의 복음을 전하는 성전을 짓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서로 처지가 다르긴 하나 온 교우가 한 마음이 되어 기쁨으로 교회 건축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령을 따르는 모든 이에게 주의 은혜가 가득하고 영성이 넘쳐 흐르는 희망의 성전이 되게 하소서. 좌절과 실망, 고통에 처한 채 주님을 바라보고 찬송하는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새로운 성전이 되게 하소서. 환난을 이기고 주의 축복 속에 서로 사랑하는 평화의 성전이 되게 하소서. 당신을 따르며 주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주를 만나고 체험하게 될 감동의 성전이 되게 하소서. 성전을 위하여 고난에 힘겨운 눈물을 흘리는 이에게 용기로 북돋아 주시고 아픔이 치유되며 위로받기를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이 계신 곳, 성다운 그의 얼굴 바라보며 마음껏 미소 지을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춤추는 곳, 정다운 그의 팔에 안기어 마음껏 웃어댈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어놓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정다운 그의 손을 잡고 밤새 노래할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입술에 꿀 같은 당신, 당신의 그 사랑 안에서 나를 녹여주오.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